이게 뭐 이게 좀 뻐근하면서 막 손이 이게 부어오면서 이게 아리거든요.
빼준 사람 하나 한번 그 뭐, 그 말해도 안 돼요, 저는.
보면은 육 번, 칠 번에 보면은 요 신경 나가는 길 자체가 많이 좁아져 있거든요.
아버지 왼쪽이 조금 발목 힘이 떨어지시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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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네요.
네, 이런 거는 이렇게 하면 왼쪽이 조금 당기세요.
예, 왼쪽이 조금 당기는 것 같습니다. 예, 허, 예.
그리고 여기 남아있는 인대를 조금 제거한 다음에 이 물혹을 제거해 줄 거거든요.
최근에는 내시경으로 합니다. 내시경으로 하고.
찢는 게 아니고 구멍을 아주 조그만하게 내가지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아무는 시간이 줄어든다, 그런 말씀입니까?
네네. 네네.